예, 안녕하십니까. 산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어제 제가 LTC를 분석을 해드렸죠. LTC를 분석해드렸는데 요점은 이거였습니다. 요점은 어제 갔던 상한가, 이 상한가 자리에서 앞쪽에 매달려 있는 사람들, 그죠? 앞쪽에 매달려 있는 사람들을 떨구기에는 시간적으로 부족했다. 어제 종가신 차트, 그죠? 한 40분 정도 움직인 걸로는 시간적으로 앞쪽에 있는 사람들을 다 떨구지 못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급등한다는 생각보다는 조정이 떨어질 것을 당연히 기다리는 게 맞다. 이렇게 표현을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뭐 제 얘기처럼 또 역시나 이렇게 조정이 되었는데 이 캔들을 보면서 저는 감정이 이렇습니다. 역시 나와야 될 캔들이 나왔구나. 그러니까 이 캔들이요, 이게 만약에 오늘 위로 빵 하고 올라가 버리면 개미들이 많이 매달려 있어 가지고 다시 긴 조정으로 내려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요, 만약에 오늘 상한가를 가버리고 내일도 또 올라버리고 3일 올라버리잖아요. 올라버리고 나면 조정이 오는데 그 조정이 어디까지 오냐면은 결국 여기 있는 사람들, 여기 있는 사람들, 여기 있는 사람들, 여기 있는 사람들, 여기까지 떨구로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올라갔다 하더라도 조정이 이만큼까지 깊이 내려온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 들어갔다가는 그냥 뭐 한마디로 식급한다 이런 얘기겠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올라가면 저는 냅다 무조건 냅다 팔아버립니다. 왜? 깊이 떨어질 거니까. 그래서 이제 어제 제가 드린 말씀이었는데, 그러면 오늘은 캔들이 비교적 나와야 될 캔들이 나왔습니다. 다만 오늘 조정이 오늘 이렇게 지루하게 있는 이유는 말씀드린 대로 앞쪽에 있는 물량들을 충분히 받기 위해서고요. 자, 그래야 앞쪽에 있는 물량들을 오늘 여기니까 충분히 받기 위해서 여기 받아야 되겠죠. 받아야 될 테고, 여기 있는 사람들도 나가게끔 해야 되겠죠. 또 여기 있는 사람도 나가게끔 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캔들은 진짜 목적에 맞는 좋은 캔들이 나왔어요. 나왔는데 문제는 이겁니다. 오늘 하루 만에 이거 하고 끝낼지, 오늘 하루 만에 이거 하고 끝낼지, 아니면 또 조정이 더 내려갈지, 이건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게 어려운 부분인데, 그래서 대응하는 방법은 이렇죠. 이게 노림수가 있다 치면 뭐 피벗 기준선 여기 있었는데요. 피벗 근처에서 한번 사고 올라가면 재수해서 그냥 뭐 수익 챙기는 거고, 내려오면 어쩝니까? 15,000원, 14,000원, 13,000원까지 내려온다고 생각을 해야 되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제 매매를 할 때 예를 들어서 한 종목에 500만원씩을 산다 치면 여기에서 100만원이나 200만원치를 사고, 100만원, 200만원 사고, 이게 100만원, 200만원 사고, 이게 100만원, 200만원 사면서 계속 따라 내려가는 겁니다. 그럼 최대 비중을 500 정도 맞춘다 생각하고 따라 내려가면서 분할 매수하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 그러면은 좀 시간도 오래 걸리고 또 손실도 맛봐야 되는 이런 괴로움이 생기죠. 그래서 그런 방법이 있고요. 또 그게 아니면 어떻게 합니까? 그냥 관심 종목에다 다른 데 한 군데 빼놨다가 15,000원 깨지면 그냥 그때 또는 14,000원 왔을 때 충분히 내렸다고 생각한 자리까지 오면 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식에서는 저는 이렇게 보통 대응을 합니다. 이런 종목을 몇 개 골라놓고 충분히 하락했다 치면, 오늘 말고 더 하락했다 치면 공략하는 방법을 쓰기도 합니다. 그렇게 하기도 하고, 또 야, 어제 제가 이 차트 상한가 참 좋은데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일단 100만원 담가 놓기도 합니다. 100만원 담가 놨는데 예를 들어서 뭐 20% 이상 올라줘도 20만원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그것도 20만원도 뭐 한 달에 22, 3일 매매한다 치면은 또 큰 돈이 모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 대응 방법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차트 분석은 제가 해드렸고, 대응은 다 뭐다고요? 다 여러분이 어떻게 판단하느냐에 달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복이, 여러분들한테도 복이 있어가지고 여러분이 잡는 것마다 잡으면 상승하고 잡으면 상승하고 이런 장이 펼쳐지길 응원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대응들 잘 하시고 수익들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